그 다음에 DBMS에서 저희가 지금까지 어떤 거 했냐면은 진짜 실습적인 거로 많이 한 거예요. DDL이라고 하는 거 DML 했고요. 그 다음에 DCL, TCL 이렇게 또 있어요. 이 네 가지가 가장 기본적인 DBMS의 문법이고요. 이 두 가지를 잘 다루는 게 제일 중요해요. 어떠한 의뢰가 오든 간 이 두 개로 해결이 거의 되는 거라서 해야 되고, 나중에 프로젝트에 이제 참여하셔도 그 자기만의 그 작은 프로젝트 하셔도 결국에 이거 두 개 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일 중요했고, DCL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grant라고 하는 것과 revoke가 있어요. grant는 허가하다고요. revoke는 회수하는 거예요. 권한에 관한 겁니다. 유저에 대한 권한을 내가 체크해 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grant select on 그 테이블이 예를 들어서 뭐 article이라고 하면 article to user는 예를 들어 루크래요. 루크. Grant는 항상 좀 문법이 맞네요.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해석됐냐면은 루크라고 하는 유저한테 그 테이블 article에 대해서 select 권한을 준다라고 하는 이런 저기에 그런 문법이 돼요. 그리고 이제 요거 비슷하게 가서 여기, 그러니까 이게 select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또 업데이트도 들어갈 수 있고 그래요. 그러면은 이게 업데이트가 되겠죠? 두 개. 이렇게 두 개 준 다음에 revoke는 빼오는 겁니다. revoke select를 다 가져와야겠다. 아, 업데이트 아니 업데이트 갖고 와. 너는 루크한테 두 개 다 줬다가 아, 자꾸 그 업데이트를 너무 많이 시켜가지고 안 되겠어. 너 그냥 보기만 해 하면은 다시 회수해야 되는데 이거는 그 to가 아니고 grant가 아니라 from이에요. from. 이렇게 돼요. To, from, 그죠? 네. 주고 가져오고 이런 식으로 그 grant랑 revoke를 하는데 뭐 여기에 많은 그 옵션들이 좀 딸려옵니다. 옵션, cascade 이런 옵션도 있고요.
On delete. 근데 이게 지금 그렇게 안 중요해요. 지금 with admin 옵션 이런 게 들어갑니다. 이 옵션은 뒤에 붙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들어간다 라고 하면 이렇게 뒤에 이렇게 붙어요. 얘네들은 옵션이에요. 뒤에. 아니면은 with admin 옵션 같은 게 요 뒤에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지금 표식이 좀 별론데 이렇게 해서 얘가 하나의 데이터, 얘가 하나의 데이터. 그죠? 이렇게 뒤에 들어갈 수 있는 옵션이 있다 정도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DCL은 뭐 그렇게 저기 실습은 좀 못 해보지만 그 유저의 권한에 대한 거고 그 유저가 이런 거예요. 사실 처음에 우리 연결할 때 이거 있죠, 이거. 이게 그 유저 권한이거든요. 그래서 내 이름은 예를 들어 뭐 이렇게 제 이니셜 써요. 그리고 내 비밀번호는 나만 알게끔 뭐 하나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죠. 그런 다음에 다른 사람이 또 이 동일한 데이터베이스에 이렇게 접근할 때 있어서 그 내가 주인이에요. 얘한테 줄지 말지 보는 거예요. 근데 그때 테이블별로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일단 내가 테이블이 되게 많은데 거기에 요거 테이블 요거에 대해서만 그 다음에 그 중에서도 너는 이거 보기만 해. 이 테이블에 대해서는 insert도 하고 뭐 다 줄게. 업데이트도 해. 이런 식으로 지정해서 줄 수 있고 가지고 올 수도 있다. 개념으로만 DCL은 그렇게 가고요. 그 다음에 TCL. 아, DCL에 저기 풀이가 되면은 얘가 뭐가 되죠? Data Control Language일 거예요. 이거를 하나하나 다 외우고 있진 않아가지고. 네, Data Control Language 맞네요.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Data control. 그 다음에 TCL이 조금 그래도 이거는 한번 저기 해볼 거예요. 실습을 해볼 거예요. Transaction이에요, 이게. Transaction Control Language인데 그 transaction이라고 하는 거 좀 뭐 떠오르시는 거 있으세요? Transaction에 저기 이체 혹시 떠오르세요? 이체? 계좌 이체? 이게 transaction이거든요. 근데 진짜 딱 이거예요. Transaction이 그 계좌이체인데 좀 뭐 풀어 쓰자면 이제 하나의 이제 업무 단위를 의미를 한대요.
이 말은, 단위라는 말은 그 중간에 끊어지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 계좌이체 딱 생각하시면 되는데, 우리가 그죠? A가 지금 1만 원이 있고요. B가 3만 원이 있대요. 4만 원이 있대요. A가 B한테 계좌를 송금을 합니다 라고 하는 이 행위를 벌였어요. 그러면 데이터베이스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져야 되냐면요. A가 가지고 있는 이 만이라고 하는 숫자를 만을 빼요. 그죠? B가 가지고 있는 계좌에 플러스 만을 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거 그러니까 실제로 뭔가 움직이고 그러는 게 아니죠. 그냥 요게 빠지고 더해지는 거예요. 이체가 그런 거죠, 뭐. 근데 이거 할 때 중간에 끊겼어요. 그래서 A는 0원이 됐고요. B는 4만 원이래요. 이러면은 되냐는 거예요. 안 되겠죠. 네. 만약에 좀 끊기는 일이 있다. 그러면 이거 전체를 다 취소해 버려야 돼요. 전체를 다 이렇게 없던 일로. 없던 일로. undo 해버려야 돼요. 취소. 그래서 약간 트랜잭션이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일이 있을 때, 이렇게 움직이는 그 트랜잭션이 발생을 했을 때 얘가 플러스 되고 마이너스 되고 하는 것이 하나의 단위로 묶여서 그 내부에서는 절대로 쪼개지거나 하는 일이 없도록 하는 거예요. 그게 트랜잭션입니다. 그래서 트랜잭션 하나 해볼게요. 지금 이 상태입니다. 네, 다른 거 뭐 안 치셔도 돼요. 이건 그냥 보세요. 이거는 뭐 딱히 안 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요 코드는 다 올려드릴 거예요. 자, 여기서 1번이랑 2번은 그냥 계좌죠. 그러니까 1계좌, 2계좌인 거예요. 1번에 2만 원이 있고요. 2번에 1만 원이 있네요. 잘 기억을 해 두시고 계시면 됩니다. 자, 이제 우리는 1번에서 2번으로 1만 원을 이체합시다. 아, 이런 일이 벌어지도록 해볼게요.
그러면 그 start transaction이라고 하는 걸 이렇게 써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시작이 돼요. 트랜잭션 딱 시작해가지고 이제 시작되는 거는 함부로 끊기거나 그러면 안 되겠구나 하는 거예요. 요걸 한번 눌러주면 이제 success가 뜨죠? 이제 시작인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2차 했으니까 어떻게 하면 됩니까? 어차피 데이터니까 update account 해가지고, 아, 여기 account, 아, 그냥 쓸게요. 자, set amount를 어떻게 할 거냐면은 마이너스 만 시킬 거예요. 어떤 거냐면 account number가 1번인 거, 그죠? 1은 마이너스를 하고 그 다음에 2는 플러스를 하고 요거죠. 요거예요. 그러고 이게 그 commit이라는 것을 할 수 있는데 commit이 이 트랜잭션이 완전히 끝나고 그래서 잘 됐어를 내가 확인한 다음에 commit을 누르면 이게 완전 저장이 돼요. 못 돌려요, 이제. 돌아가지 못해요. commit을 누르면 끝나요. 뭐 그런 식으로 start transaction과 commit이 어떠한 큰 시작과 끝이 되고요. 보통 같은 경우는 그래서 start transaction 해가지고 하나 이거 하나 줄이고 하나 빼서 먼저 commit하면 이제 2만 원, 1만 원이 잘 적용이 된 거죠. 보통 이렇게 돼요. 이제 일부러 한번 저기를 해봅시다. 다시 2만 원, 1만 원이 됐고요. 이 중간에 뭔가 잘못이 됐어요. 여기서 중간에 예를 들어 막 인터넷이 끊겼거나 뭐 이상해져 가지고 작업이 중단됩니다. 그것을 이제 rollback 해야 돼요. 중단이 됐으니까 이거 트랜잭션 이거 시작하면 안 돼서 되돌려 하는 게 rollback이에요. rollback을 눌러보자고요. 지금 트랜잭션 했고요. 마이너스를 해요. 중간에 뭔가 잘못됐대요. 자, 지금 현재 상황이 1만 원 줄었잖아요. 중간에 잘못됐어. 그럼 잠깐 잠깐 이거 다 취소시켜 하면은 rollback이에요. Rollback을 누르면은 이제 트랜잭션 다 끝나고 다시 돌아와요. 2만 원이. 뭐 그런 개념입니다. 작업 중단이에요. 다시 돌아가요.
스타트하고 업데이트하고 rollback을 눌렀는데 또 업데이트하고 commit을 해요. 이런 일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rollback 해가지고 transaction이 다 끝났어요. 근데 지금 transaction 시작 안 하고 그냥 요거 했잖아요. 그리고 commit해요. 그러면 이제 두 개 다 2만 원이 돼요. 돈 복사가 돼버리죠. 이런 경우 때문에 transaction에 대한 바로 이제 rollback이 되면은 끝난 거고요. 요 transaction에는 그 save point라는 게 좀 있습니다. Save point 이름 하나를 이렇게 svpt1이라고 하나 지어줄게요. 이 save point가 rollback은 안 하고 이렇게 두 개, 그 다음에 세 개까지, 이건 2번, 3번. Rollback은 안 할 겁니다. 뒤에다가 아니다, 그냥 여기다 놓죠. Save point. Save point랑 이 save point로 가는 게 또 rollback인데, 다만 얘는 요렇게 뭔지 보이시죠? 그 대강 유추가 되죠. Rollback to save 1 하면은 여기로 가라는 거죠. 해보자고요. Transaction을 시작을 해요. 현재 그 2만원, 그 10,000원이에요. 2만원은 이 상태를 save point를 먼저 해요. Success가 되죠. 다음 업데이트를 합니다. 10,000원 날렸죠? 10,000원 날린 부분이 2예요. Rollback은 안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저쪽에 10,000원 올려놓고 걔가 save가 3번이에요. 까지 하고 commit을 하면 완전 저장이라 다 날아가는 거고요. 이 상태에서 현재는 뭐죠? 만, 2만이에요. 근데 예를 들어 좀 문제가 생겼대요. 돌아가야 돼요. 그래서 나 save point 3로 좀 돌아가야 돼 라고 하면은 지금 이 포인트로 돌아왔어요. 이렇게 여기서 갔다가 다시 이쪽으로 온 거예요. 그럼 여기서 3에서는 사실 아직 만, 2만 뭔가 된 이 상태고요. 2로 가보자고요. 2로 딱 가면은 일로 왔어요. 그러면은 여기에 또 업데이트는 회귀됐겠죠?
10,000원 10,000원입니다. 회귀돼요. 그리고 또 save point 1까지 가면은, 여기까지 가면 얘가 또 회귀됐으니까 account는 2만 만으로 나오게 돼요. 뭐 이거는 그 게임 같은 거 할 때 저장 포인트 잡고 하는 거 완전 동일합니다. 그래서 query문들 이렇게 읽어보시면 돼요. 그냥 rollback은 싹 다 돌리는 거고요. Save point로도 세세하게 나눠가지고 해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transaction 하나의 업무 단위에 대한 거였고요. 이 transaction에는 그래서 commit, 이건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을 완전 시키는 거, rollback은 실행한 query를 되돌리죠. Save point는 네, 마찬가지로 save point입니다. 그냥 저장 위치죠. 실행한 그 query 실행 저장 위치. 뭐라고 해야 되지? 저장 위치죠. 저 start transaction은 지금 이거는 MySQL 좀 전용이에요. Transaction이라고 하는 게 좀 프로그램마다 좀 다릅니다. MySQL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자동 transaction이에요. 자동. 그래서 이런 걸 써주지 않으면 항상 그냥 바로바로 commit이 되는 거고요. 제가 알기로는 이제 오라클 같은 경우가 수동이 기본입니다. 그래서 오라클은 업데이트 엄청나게 하고 뭐 insert도 엄청나게 한 다음에 commit이라고 하는 이거를 안 하면은 아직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이 안 돼 있는 상황. 뭐 그런 식으로 좀 구분이 되거든요. 나중에 이거 이제 시험 볼 때 필요한 내용입니다. 이 오라클이랑 자꾸 비교해서 내요. 그럴 때 되는 거라서 transaction의 일반적인 그 query문은 이렇게 세 가지 가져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좀 특수한 거라서. Commit, rollback, save point. 그래서 기본적으로 사실 query가 실행이 되면 이거를 commit이라고 하는 것으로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이 되는 이런 흐름입니다. 실행이 무조건 됐다고 DB에 저장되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MySQL은 이게 자동이라 그런 거였어요.
그래서 트랜잭션에 대한 좀 특징도 짚어보자고요. 특징이 좀 있는데 첫 번째 특징으로는 원자성, 일관성, 고립성 또는 독립성, 그리고 영속성 이렇게 돼요. 자, 원자는 쪼개지지 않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query가 모두 성공하거나 아니면은 모두 실패해야 된다는 걸 의미해요. 일관된다는 것은 트랜잭션 이후에도 내용에 잘못이 없어야 된다고 합니다. 1만 원에서 2만 원 어쨌든 송금됐으면 그게 둘 다 맞아야 된다 그 소리죠. 고립성은 트랜잭션이 실행 도중에 다른 그 트랜잭션 접근이 불가하도록 이렇게 만들어요. 그래서 트랜잭션이 한번 이루어질 때는 모든 다른 것들은 다운이에요. 다운. 아직 아무것도 못해요. 이거는 그거 생각하시면 돼요. 그 항상 우리 00시부터 한 00시 30분인가 은행 막죠, 한번. 은행 오면 안 되죠. 이거 한번 막는 거예요. 은행이 또 상식인데 이렇게 은행이 그 뭐 많을 텐데 하루 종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그거 다 DB에 저장 안 한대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엄청나게 하잖아요. 수많은 사람들이. 그거를 00시에 모여가지고 다 한번 확인하고 처리 딱 하는 시간이에요, 이게. 이게 처음에는 00시 분명히 제가 기억하는데 10분이었거든요. 10분간 활용 못하는 건데 이게 어느새 30분이 됐잖아요. 그만큼 많아진 거죠. 데이터량이. 보시면 됩니다. 영속성은 그 저장된 데이터는 영속 영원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트랜잭션 된 데이터는 영구 저장 되는 개념입니다. 얘가 원자가 atom이고요. Atom이 원자래요. Atomicity인가? Atomicity인가? 이렇게 되고 일관성은 consistency, 고립은 isolation, isolation 관련해서 그 애를 끝나야 돼. 영속성이 durability예요. durability. 왜 제가 기억이 나냐면요. durability.
이게 앞글자 떼니까 acid가 되더라고요. Acid로 해서 딱 생각나요. Acid가 식초잖아요. 식초 영어로. 아, 이게 떨어지더라고요. 이렇게 좀 외워야 될 때는 acid 잘 외워집니다. 되게 중요한 그 특징이기도 해요. 트랜잭션이라고 하는 것은 데이터베이스의 기본적인 업무의 단위에서 이게 항상 깔려 있기 때문에 한 번 정도 다뤄보았습니다.